제 이름은 박정수, 올해 나이 67입니다. 평생을 가족과 회사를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죠. 제 이름 앞에는 늘 과장, 부장, 그리고 아빠라는 이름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가을 정년퇴직과 함께 그 모든 이름표를 떼어내자 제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 같더군요. 자식들은 다 커서 제 품을 떠났고 아내는 아내대로 친구들과의 약속으로 바빴습니다. 텅 빈 집안에 멈춰버린 괘종시계처럼 제 시간도 그렇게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만이 유일한 말벗이었고 소파 위 리모컨만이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외로움이라는 녀석이 그렇게 소리 없이 찾아오더군요.
텅 빈 명함 지갑엔 세월만 남았고 북적이던 출근길은 낯선 풍경 됐네. 아버님 식사하세요. 전화기 너머 목소리 고맙지만 마음 한편 허전한 건 왜일까.
그러던 어느 날 먼지만 쌓여가던 창고를 정리하다 구석에 놓인 낡은 기타를 발견했습니다. 젊은 시절 아내에게 잘 보이고 싶어 끙끙대며 배웠던 통기타였죠. 줄은 녹슬고 몸통엔 흠집이 가득했지만 그걸 보는 순간 잊고 있던 마음 한구석이 쿵 하고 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이걸 다시 쳐볼 수 있을까? 먼지를 닦아내고 조심스럽게 품에 안았습니다. 굳어버린 손가락으로 코드를 잡아보았지만 예전 같지 않았죠. 핑 하고 끊어지는 소리, 삑 하고 나는 어설픈 소리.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소리가 거실을 가득 채우던 텔레비전 소리보다 훨씬 듣기 좋았습니다.
먼지 쌓인 기타를 품에 안던 그날 굳어버린 손끝에서 설렘이 피었네. 삐걱대고 틀려도 자꾸 웃음이 나와 멈춰있던 내 시간에 리듬이 생겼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기타를 잡았습니다. 인터넷을 보며 독학도 하고 결국 용기를 내어 동네 주민센터의 통기타 교실에 등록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이 그곳에 있더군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같은 노래를 함께 연주하고 막걸리 한 잔을 기울이며 우리는 금세 친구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동네 작은 공원에서 저희끼리 작은 음악회도 열었습니다. 아내와 자식들이 와서 꽃다발을 주는데 어찌나 쑥스럽고 가슴이 벅차오르던지.
인생의 이 맛 낡은 기타를 잡고서 나의 노래를 부르니 외로움도 저 멀리. 서툰 멜로디지만 이게 바로 내 인생. 다시 뛰는 심장이 내일을 노래하네.
돌이켜보면 외로움은 누군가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제 스스로 채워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멈춰버렸다고 생각했던 제 시간은 제 손으로 직접 태엽을 감아주니 다시 힘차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지금 저처럼 멈춰진 시간 속에 홀로 계신 분이 있다면 창고 깊숙한 곳에 넣어두었던 당신의 낡은 기타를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멋진 멜로디가 그 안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텅 빈 명함 지갑엔 세월만 남았고 북적이던 출근길은 낯선 풍경 됐네. 아버님 식사하세요. 전화기 너머 목소리 고맙지만 마음 한편 허전한 건 왜일까. 먼지 쌓인 기타를 품에 안던 그날 굳어버린 손끝에서 설렘이 피었네. 삐걱대고 틀려도 자꾸 웃음이 나와 멈춰있던 내 시간에 리듬이 생겼다.
인생의 이 맛 낡은 기타를 잡고서 나의 노래를 부르니 외로움도 저 멀리. 서툰 멜로디지만 이게 바로 내 인생. 다시 뛰는 심장이 내일을 노래하네.